하나님이 날 참 사랑하시네. 하나님이 날 참 사랑하시네. 하나님이 날 참 사랑하시네. 하나님이 날 참 사랑하시네. 우리 함께 고백합시다. 하나님이 날 참 사랑하시네. 하나님이 날 참 사랑하시네. 하나님이 날 참 사랑하시네. 하나님이 날 참 사랑하시네. 세월에 묻혀 또 현실에 갇혀 잊고 살다가도 그냥 살다가도 어느 날 문득 생각해보면 하나님이 날 참 사랑하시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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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월에 묻혀 또 현실에 갇혀 잊고 살다가도 그냥 살다가도 어느 날 문득 생각해보면 하나님이 날 참 사랑하시. 세월에 묻혀, 세월에 묻혀 또 현실에 갇혀 잊고 살다가도 그냥 살다가도 어느 날 문득 생각해보면 하나님이 날 참 사랑해. 세월에 묻혀 또 현실에 갇혀, 세월에 묻혀 또 현실에 갇혀 잊고 살다가도 그냥 살다가도 어느 날 문득 생각해보면 하나님이 날 참 사랑하심, 하나님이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아멘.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 함께 고백할까요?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있네. 주님께서
샬롬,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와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기도하고 간구하는 모든 것들 위해 응답의 열매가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고난주간 특별새벽기도의 말씀 묵상은 마가복음 15장 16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과 요한복음 19장 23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군인들이 예수를 끌고 브라이도리온이라는 뜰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모으고 예수에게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 씌우고 경례하여 이르되, 하고 갈대로 그의 머리를 치며 침을 뱉으며 꿇어 절하더라. 희롱을 다 한 후 자색 옷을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히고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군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의 옷을 취하여 네 깃에 나눠 각각 한 깃씩 얻고 속옷도 취하니 이 속옷은 호지 아니하고 위에서부터 통으로 짠 것이라. 군인들이 서로 말하되
이것을 찢지 말고 누가 온나 제비 뽑자.
이는 성경에 그들이 내 옷을 나누고 내 옷을 제비 뽑나이다 한 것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군인들은 이런 일을 하고.
드레스 코드, 어떤 행사에서 그에 맞춘 복장을 맞추고자 할 때 쓰이는 단어로서 복장 규정, 복식 예절이라고도 합니다. 드레스 코드를 적용하는 대표적인 곳은 학교와 군대입니다. 학교에서 교복을 입지 않고 등교하면 이에 따른 벌점을 받고 군대에서 정상적인 근무 시간에는 전투복이나 근무복 착용이 의무화되어 있습니다. 만약 특정 행사에서 요구한 드레스 코드를 지키지 않았을 경우 행사장의 입장이 거부될 수도 있고 어떻게 입장하더라도 주변 사람들의 눈총을 받게 됩니다. 특히 이러한 행사가 격이 있는 행사인 경우 이러한 제한은 더욱 심해집니다. 행사에서 드레스 코드가 지정된 경우 보통 초청장 또는 안내 공지에 복장에 대한 공지가 이루어집니다. 스페인의 나라에 대사의 초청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초청장에는 두 가지 중요한 사실이 명시되어 있는데 사전에 반드시 참석 여부를 회신해 주어야 하고 드레스 코드를 지켜야만 합니다. 입장할 때에도 이 두 가지를 확인합니다. 초청 명부에 등재되어 있는지 그리고 드레스 코드는 맞추었는지 확인하고 입장시킵니다. 옷은 우리의 행실과 품격 그리고 정체성을 표현합니다. 베드로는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고 하면서 겸손의 옷을 입으라고 권하였고 다윗은 악인들에 대해 저주하기를 옷 입듯 하는 이라고 말했습니다. 6.25 전쟁 시 황해도에 사는 사람들이 서울로 피난할 때 연합군의 비행기 폭격으로 수많은 민간인들이 죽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그 마을 사람들이 북한군의 군복을 납품하는 마을이었는데 피난할 때 추위를 이기려고 군복을 입은 것입니다. 이들은 비록 민간이었지만 그들이 입은 옷 때문에 공군이 보기에는 북한군으로 여겼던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옷을 입은 주님의 백성들입니다. 십자가 사건은 주님께서 그분의 옷을 벗어 우리에게 입혀주신 사건입니다. 그분의 옷을 입었기에 하늘에서는 그 드레스 코드를 보고 우리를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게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성품은 그분의 옷처럼 솔기가 없었습니다. 즉 여기저기 이어붙인 데가 없이 위에서부터 통으로 짠 옷이었습니다. 그분이 입으신 옷은 온전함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의 생각에서 예수님의 행동까지, 하나님의 눈물에서 예수님의 긍휼까지, 하나님의 말씀에서 예수님의 반응까지, 이 모두가 하나로 이어져 있습니다. 이 모두가 예수님의 성품의 그림입니다. 그러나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그리스도는 이 솔기 없는 완전한 옷을 벗고 다른 옷으로 입으셨습니다. 수치의 옷을 입으셨습니다. 어머니와 사랑하는 이들 앞에서 벌거벗음의 수치, 고통이 엄습하던 그 몇 시간 동안 종교 지도자들은 승자였고 그리스도는 패자처럼 보인 패배의 수치, 무엇보다도 그분은 죄의 수치를 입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범죄자의 수치와 능욕을 맛보셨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그리스도께서 지신 것은 능욕이었다고 표현했습니다. 살인자와 간음자의 죄를 지셨기에 그분은 살인자와 간음자의 수치를 느끼셨습니다. 평생 거짓말한 적이 없음에도 거짓말쟁이의 능욕을 당하셨습니다. 속인 일이 없음에도 사기꾼의 수치를 맛보셨습니다. 온 세상의 죄를 담당하셨기 때문에 온 세상의 수치를 한꺼번에 느끼셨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그리스도께서 입으신 그 옷 역시 죄의 옷이었습니다. 나와 우리의 죄, 온 인류의 죄를 십자가로 가져가셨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일은 잘 맞지도 않는 입다 남은 옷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분은 이음매 없는 순결의 옷을 내게 주시고 교만과 탐욕과 이기심으로 누덕누덕 기운 내 추한 옷을 대신 입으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가 받아야 할 저주를 대신 받으신 것입니다. 우리가 비록 죄의 옷을 입고 십자가에 왔지만 떠날 때는 그분의 열심을 입어 겉옷을 삼고 공의로 그 허리띠를 삼으려 성실로 몸의 띠를 삼고 구원의 옷으로 겉옷을 삼게 될 것입니다. 사실 십자가를 떠날 때 우리는 그리스도 그분을 입고 떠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초청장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 초청장에 믿음으로 회신해야 하며 드레스 코드를 맞추어야 합니다. 그러나 그 코드에 맞는 옷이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복장을 갖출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친히 자신의 옷을 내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 사건, 바로 당신을 위해 하신 일입니다. 오늘 사순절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의 묵상은 옷에 담긴 하나님의 약속, 드레스 코드, 내 옷을 너에게 주겠다 였습니다.
이 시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세상에서 수치를 당해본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날 우리의 수치를 어찌 감당할 수 있을까요? 생각만 해도 아찔하기만 합니다. 그런데 그 수치의 옷을 그리스도께서 벗기시고 그분의 의의 옷을 입히셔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세상에서 그 옷에 걸맞는 믿음의 품격을 갖추며 행동하라고 하십니다. 나를 대신하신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생각하며 회개와 결단을 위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사랑의 하나님, 세상의 화려한 옷과 치장에만 신경 쓰다가 주님의 옷을 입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보지 못했습니다. 세상 사람들도 그 모습을 보면서 옷에 어울리지 않는다고 비웃는데도 그게 무슨 의미인지 깨닫지도 못했습니다. 주님이 입혀주신 옷은 나 자신 스스로 입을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스스로 벗을 수 없다는 것을 이제야 깨닫게 됩니다. 그 옷에 맞는 삶을 사는 것만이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주님이 입혀주신 옷의 품격에 맞는 삶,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음악이 마칠 때까지 자유롭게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동행하십니다. 주 안에서 승리하십시오.